이정선 광주시 교육감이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지난해 불법 계엄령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등 혼란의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잘 극복하고 2025년에는 교육으로 다시 희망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2025년 우리는 교육으로 다시 희망을 되찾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따뜻한 인성과 글로벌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로 자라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 교육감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다양한 실력, 따뜻한 인성, 글로벌 기반 세계로, 디지털 기반 미래로 등 4대 영역에서 16대 중점과제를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먼저 일반계 고등학교는 잠자는 아이들을 깨우는 정책을 추진하고 수학, 과학 등 기초학문 교육을 강화해 수포자 없는 학교를 만들 계획입니다. 학생들이 따뜻한 인성을 갖출 수 있도록 생활교육과를 신설해 인성교육, 마음건강, 심리정서상담 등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독서 프로젝트 다시 책으로는 다시 책으로, 다 함께 책으로로 확대 운영하고 학생들의 교육경비를 지원하는 꿈드림이 대상을 중2, 중3, 고2, 고3 학년으로 확대하고 통학여건 개선을 위해 광주시와 초등학생 전액, 중, 고등학생 반액의 대중교통비를 지원합니다. 학생들이 세계에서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글로벌 리더 세계 한 바퀴는 올해도 지난해와 동일한 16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AI 팩토리 미래교실, 광주아이온 등 미래교육 환경을 지속적으로 구축하고 학생 참여 중심 AI 소프트웨어 교육을 더욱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이정선 교육감은 국가적 세수 결손으로 광주교육의 재정 여건 역시 매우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며 그럼에도 우리 교육청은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배움을 위한 교육활동에 그 어떤 빈틈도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뉴스픽처 AI 강수정입니다.